샬롬, 한 주 동안 주님의 은혜 가운데 평안하셨습니까? 말씀의 자리로 나오신 여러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 십칠 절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칠 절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을 받은 자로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리라 하셨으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믿음으로 이삭은 장차 있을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으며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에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떠날 것을 말하고 또 자기 뼈를 위하여 명하였으며. 제가 어릴 적 할머니께서 주일을 어떻게 준비하셨는지를 생각해 보면 이러저러한 것들이 기억에 떠올라요. 매 주일에 드려질 헌금은 따로 구분하여 놓으셨고 헌금이 구겨진 것이라면 다림질로 펴서 성경책에 잘 꽂아 놓으셨습니다. 매일매일 사도신경과 주기도문을 고백하시면서 저에게 맞는지 틀린지 늘 확인하셨어요. 할머니께서 신앙생활 하신 지 아주 오래되었어도 말이죠. 주일에 입고 가실 한복은 저고리뿐만 아니라 동정을 곱게 다리셔서 할머니 방 옷걸이에 걸어 놓으셨습니다. 때때로 좋은 쌀을 사셔서 성미용으로 드리시곤 하셨죠. 그리고 가정심방이 있을 때에는 목사님께서 좋아하시는 연시를 어디서 사셔 오시는지 꼭 준비하셔서 다가상에 올려놓으셨죠. 심방 후 돌아가시는 목사님께 할머니는 속바지에서 꺼낸 돈을 목사님 손에 꼭 집어넣으시면서 맛난 거 사드시라고 하셨던 기억이 납니다. 할머니께서는 언제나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춥던지 덥던지 새벽 예배는 빠지지 않고 꼭 참석하셨어요. 눈이 온 추운 겨울 새벽에는 넘어지셔서 뼈가 부러진 일도 있었지만 그런 일들을 빼고는 꼭 예배를 참석하셨습니다. 가족과 자녀들과 손자, 손녀들 그리고 교회를 위해 기도하시기 위해서요. 그러나 할머니의 신앙의 모범과 기도로 지금 제가 이곳에 있습니다. 할머니께서 보여주셨던 주일을 소중하게 여기시는 마음과 예배를 준비하시는 마음, 그리고 저희들을 위해 새벽마다 기도하셨던 신앙의 유산 등 지금은 저희 어머니께서 저희 자녀들의 할머니로서 매일 교회와 선교를 위해 기도하시며 신앙의 모범을 보이시며 유산을 물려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어느덧 저도 반 백에 하나를 더한 나이를 먹은 한 가정의 가장으로 선교지에서 십사 년 차로 온 열방과 민족들이 주님을 예배하도록 하는 선교 현장에서의 선교사로, 그리고 세워진 교회들의 목사로, 세월이 흐른 만큼 어깨에 더 많은 소중한 것들이 얹혀져 있고 그런 것들을 믿음으로 흘러보낸 다음 세대까지 이렇게 해야 하는 책임감도 가지고 있습니다. 저도 언젠가는 할아버지가 되어서 손주들에게 신앙의 유산을 물려줄 때가 오겠죠? 여러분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바른 믿음과 신앙으로 자녀들과 손주들을 키우는 것은 그리 쉬운 것은 아닐 겁니다. 여러분의 믿음을 다음 세대나 후세에게 유산으로 남기고 싶지만 그들이 정말 그것을 받고 싶어 하는지 궁금할 때가 있습니다. 이제는 믿음의 사람들이 믿음으로 믿음의 자녀를 키운다는 확실한 보장은 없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믿음을 가질 수 있는 분위기와 환경은 조성할 수 있겠죠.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어떻게 다음 세대나 후세에게 믿음을 전수할 수 있을까요? 믿음의 분위기와 환경을 어떻게 조성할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에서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이 그의 자녀, 손주, 증손자를 어떻게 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먼저는 믿음으로 자녀를 주님께 바치십시오. 여러분의 자녀들을 하나님께 온전히 바치십시오. 자녀들에 대한 모든 통제권을 주님께 맡기고 주님께 바치십시오. 십칠 절로 십팔 절입니다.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니라 하셨으니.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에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으로부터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아브라함으로서는 이해하기 힘든 것이었을 거예요. 하지만 그는 순종했습니다. 그의 외아들을 희생제물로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독생자가 이삭을 바치라고 명하셨을 때 이는 그에게 이겨내기 어려운 혹독한 믿음의 시험이란 점을 분명할 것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수많은 자손을 허락해 주신다는 약속의 성취 여부가 이삭의 생명에 달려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부자 간의 애정 문제를 제외하고라도 하나님의 약속과 명령 사이에 커다란 모순이 생기게 된 것 아니겠습니까? 아브라함은 갈등하지 않을 수가 없었을 거예요. 그러나 이런 모순을 제거하는 일은 아브라함이 처리할 문제가 아닙니다. 명령하신 하나님이 하셔야 할 문제였죠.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이라 말미암으니라 라고 창세기 십이 장 이 절에 그렇게 명하셨습니다. 그리고 너는 복이 될지라 라고 약속까지 하셨죠. 하나님께서는 일찍이 아브라함에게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라고 약속하셨어요. 이런 아브라함의 민족은 오직 이삭에게서 나는 자야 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 십이 절 하반절 말씀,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네 씨라 부를 것임이니라. 이렇게 이삭을 통해 아브라함의 민족을 이루시겠다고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그 이삭을 바치라고 요구한 것은 하나님 자신의 약속에 위배되는 행위였습니다. 모순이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어떤 방법을 통해서라도 반드시 그 약속하신 바를 이루신다는 믿음이 있었기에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였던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의 조상이라고 부를 만한 이유가 되겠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통해 많은 후손을 낳겠다고 약속하셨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통째로 번제물로 바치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명령을 받은 저녁밤에 아브라함과 같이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볼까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으로부터 들은 명령에 그의 얼굴이 창백해졌을 것입니다. 그때 그는 아들을 잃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거짓말쟁이처럼 생각했을지도 몰라요. 하나님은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네 씨라 부를 것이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제는 이삭을 죽이라고 말씀하신 것에 아브라함은 고개를 떨구고 잠시 생각했을 것입니다. 누가 그처럼 잔인하고 모순적인 하나님을 미워하지 않겠습니까? 아브라함은 누군가와 이 문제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았어요. 텐트 안에서 이삭과 오붓하게 시간을 보내고 있는 사라에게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 일찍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번제에 쓸 나무를 베고 두 종들과 이삭을 데리고 삼 일 길로 모리아 산으로 떠났습니다. 말이 삼 일 길이지 이 삼 일 길에 아브라함의 심리적, 신앙적, 내면적 갈등이 얼마나 심했을까요? 이삭과 함께 다시 집으로 돌아오고 싶은 마음이 생기지 않았을까요? 삼 일 길을 걸어가면서 휘파람을 불며 걸어갔을까요? 아니면 수심에 가득한 우울한 얼굴로 걸어갔을까요?
인간이 마음이 하루에도 수십 번 바뀌는데 화장실 들어갈 때와 나올 때가 다르다고 하는데 말이죠. 아브라함은 그 삼 일 동안 참으로 참담한 싸움을 견뎌냈습니다. 드디어 모리아 산에 도착했고 그곳에서 아브라함은 종들과 나귀를 두고 번제 쓸 나무를 이삭에게 지우고 아브라함은 불과 칼을 손에 들고 산에 올라갑니다. 번제에 쓸 나무를 이삭에게 얹혔을 때 아비된 심정이 어떠했을까요? 그리고 나귀도 있고 종들, 종들도 있는데 나무를 매게 되는 이삭의 심정은 또 어땠을까요? 이삭은 물어봅니다. 불과 나무는 있는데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에 있나요? 그때 아브라함은 답변을 돌리거나 머뭇거리지 않고 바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아들아, 번제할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라고 말이죠. 그들이 산에 이르렀을 때 아브라함은 제단을 쌓고 나무를 올려놓았습니다. 그런 다음 아브라함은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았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을 보면 이때 이삭의 반항적인 행동을 한 것에 대한 기사가 한 줄도 없어요. 아니, 한 단어도 안 나옵니다. 아브라함이 자신을 결박했을 때 이삭은 하나님이 자신을 위하여 친히 준비하신다는 제물이 자기라는 사실을 깨달았을 겁니다. 그리고 마침 십자가를 지고 희생제물이 되신 예수님처럼 순종했을 겁니다. 그때 아브라함은 칼을 잡고 이삭을 희생제물로 죽이려고 했습니다. 망설임도 없이 말이죠. 창세기 이십이 장 십일 절 말씀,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하나님의 다급한 목소리를 들으셨나요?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십이 절 말씀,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네가 네 아들 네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아노라. 그리고 아브라함은 한 숫양이 수풀에 걸려있는 것을 보고 이삭을 대신하여 숫양을 번제로 드렸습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심정과 이삭의 심정을 알 수가 없어요. 희비가 교차하는 이 순간에 말이죠. 왜요? 우리에게 이런 하나님의 시험을 받을 만한 위인도 되지 못하지만 만약 시험을 받는다고 하여도 우리는 처음부터 단호하게 모순된 하나님의 명령을 거절했을 거니까요.
아브라함에게 명령하신 하나님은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자신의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아끼지 않으셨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아들을 아끼셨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하나님 아브라함을 시험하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아브라함은 그 시험을 통과했습니다. 아브라함이 어떻게 자기 아들을 그렇게 하나님께 드릴 수 있었겠습니까? 왜냐하면 현대인 성경으로 십구 절을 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죽은 사람들까지도 다시 살리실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말하자면 아브라함은 죽은 사람들 가운데에서 이삭을 다시 받은 셈입니다. 이것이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칠 수 있었던 이유입니다. 여기서 생각한지라의 헬라어는 부정과거로 단순한 견해가 아닙니다. 단호한 내적 확신과 신념을 나타내는 표현이죠. 이런 아브라함의 믿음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것이라는 것이죠. 아브라함은 죽은 자와 다름없는 자신의 몸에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생명인 이삭을 낳을 수 있었던 것을 경험을 했습니다. 이러한 믿음의 경험은 자신의 아들 이삭이 죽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를 다시 살릴 수 있다는 믿음을 갖게 해 주었어요. 또 그 확신으로 인해 자신의 종들에게 다음같이 말하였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오 절 말씀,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엔아이브이 성경입니다. We will worship and then we will come back to you. 만약 아브라함이 이삭이 다시 살 것을 믿지 못하였다면 이런 말을 할 수 없었겠죠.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그의 아들을 여호와께 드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실 것을 알고 하나님의 능력과 약속을 믿었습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그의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도 자녀와 후손들에게 믿음을 유산으로 물려주기를 원하신다면 아브라함과 같이 여러분의 자녀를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의 자녀를 결박하고 희생제물로 드리라는 말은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의 자녀를 죽여서 주님께 바치라는 것은 더더욱더 아니죠. 여러분의 자녀에 대한 통제권을 포기하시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도록 하라는 겁니다. 그럴 때 여러분의 자녀들이 주님께 바쳐지는 것이에요. 여러분의 자녀를 하나님의 손 위에 맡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신의 방식으로 자녀를 양육하는 것이 아니라는 말이에요. 여러분의 자녀는 여러분의 소유물이 아닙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영광을 나타내야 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단지 이 일을 이 땅의 부모로 살아가는 이들에게 잠시 위탁한 것이에요.
그러니 하나님의 자녀를 하나님의 손에 위탁해서 양육하시도록 하는 것은 당연한 것 아닐까요? 그리고 여러분의 자녀에게 그리스도를 가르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자녀를 위해 무엇을 하셨으며 왜 그 일을 하셨는지, 왜 그 일을 하셔야 했는지를 가르치십시오. 반항적인 자녀의 진짜 문제는 폭력, 담배, 포르노, 게으름, 범죄, 욕설, 섹스와 같은 활동이 아닙니다. 진짜 문제는 여러분의 자녀가 예수님을 잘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위대하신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들의 위험한 길에서, 인생의 절벽에서 안전하게 인도하고 끌어내어 주실 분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잔소리로는 그들을 결박하지 못하고 그들을 사로잡지 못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손에 여러분의 자녀를 위탁하십시오. 그러니 여러분의 자녀를 통제하고 조종하려는 시도를 중단하십시오. 그들을 주님께 완전히 맡기고 주님께서 그들을 양육하시도록 하십시오. 그리고 자녀의 삶에서 주님께서 하시는 일에 간섭하지 않고 온전히 주님께 맡길 수 있는 믿음의 신앙을 가지십시오. 왜냐하면 때로는 우리가 주님과 자녀의 관계에 끼어들어 간섭하려는 유혹을 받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그들을 온전히 주님께 맡겨야 합니다. 부모가 된다는 것은 자녀가 몇 살이든 상관없이 많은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신앙을 자녀와 후손들에게 물려주고 싶다면 그들을 주님께 위탁할 만큼 주님을 절대로 신뢰하셔야 합니다. 믿음으로 자녀를 주님께 바치십시오. 그 다음에 믿음으로 자녀의 미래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으로 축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자녀를 위해 하시고자 하신 일에 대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자녀를 통해 하시고자 하신 일에 대한 비전을 가지고 자녀들을 격려하십시오. 자녀들을 축복하십시오. 자녀들의 삶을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에 대한 확신으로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비전을 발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것이 히브리 민족을 이룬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한 일입니다. 이십 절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 믿음으로 이삭은 장차 있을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으며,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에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떠날 것을 말하고 또 자기 뼈를 위하여 명하였으며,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하나님은 이삭에게 그 약속을 다시 확인시켜 주셨습니다. 이삭은 장차 이루어질 이 약속받은 약속, 약속받은 축복을 그의 아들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해 주었죠.
이삭으로부터 축복을 받은 야곱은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해 주었습니다. 이삭과 마찬가지로 족장 야곱이 미래에 이루어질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믿고 요셉의 아들들에게 축복하였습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의 떠날 것을 말했습니다. 요셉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탈출시켜 마침내 선조에게 약속한 가나안 땅에 이르게 하실 것과 그때 자신의 해골을 가지고 갈 것을 유언했죠. 이것은 자신의 선조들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통해 내려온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될 것이라는 확신을 갖고 있는 믿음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가나안 땅에, 가나안 땅에 이르게 될 것을 예언한 것이죠. 다시 말씀을 드리면 요셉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성취하신다는 믿음을 소유하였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그의 자녀와 후손들인 이삭, 야곱, 요셉 모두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 즉 땅과 많은 자손과 하나님의 축복을 믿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려운 시기에도 영광스러운 미래의 비전으로 그의 자녀들을 축복할 수 있었던 것이죠. 이삭은 하나님께서 그의 가족에게 주신 땅에서 여전히 나그네의 삶을 살았습니다. 야곱과 요셉은 약속의 땅에서 멀리 떨어진 이집트에서 죽어 누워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그들의 믿음은 그들의 후손을 위한 하나님의 선한 계획, 즉 그들이 자녀들과 공유한 계획에 대한 확신을 주었습니다. 믿음으로 히브리 민족의 창시자들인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은 그들의 미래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으로 그녀의, 그들의 자녀들을 축복했고 축복했고 축복했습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여러분도 여러분의 자녀에게 하나님의 약속으로 축복할 수 있습니다. 단지 하나님의 약속은 히브리 민족만을 위한 것이 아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을 위한 것입니다. 고린도 후서 일 장 이십 절은 하나님의 모든 약속은 그 안에서 예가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에서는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고 하나님의 임재에 대한 약속을 하셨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에서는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고 하나님의 공급하심에 대해 약속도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약속을 에베소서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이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위와 같은 모든 하나님의 임재와 공급하심과 능력에 대한 약속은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로 삼십 절 말씀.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여러분이 태어나기 전부터 여러분을 알고 사랑하셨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예수님을 닮도록 하겠다고 결정하셨고 자신과의 관계, 아버지와의 자녀와의 관계로 여러분을 부르셨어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인하여 여러분을 부르셨고 여러분을 의롭다 칭하셨고 또한 여러분을 영화롭게 할 것입니다. 이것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위한 하나님의 확실하고 확실한 약속입니다. 자녀에게 신앙을 유산으로 주고 싶다면 이 약속의 말씀으로 자녀를 축복하십시오. 지금 그들에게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어도 그들의 삶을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에 대한 이 비전으로 그들을 축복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가 최악의 상황에 서 있을 때 우리를 자신의 자녀로 입양하셨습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그 사랑으로 우리를 양자 삼아 주셨어요. 하나님 아버지의 양자가 된 우리는 더 이상 바랄 것이 없는 존재가 된 것 아니겠습니까? 이런 놀라운 축복을 여러분의 자녀와 후손들에게 유산으로 남겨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약속으로 축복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들의 삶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도록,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도록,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 만남을 가지도록 기도하며 인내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의 자녀들의 미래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으로 그들을 확신시키십시오. 빌립보서 일 장 육 절 말씀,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자녀와 후손들을 위해 똑같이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자녀들과 함께 걷고 있는 것이 무엇이든 오늘 너머를 바라보십시오. 하나님께 여러분의 자녀를 드리십시오. 그리고 미래를 바라보고 믿음으로 그들을 축복하십시오. 하나님의 약속에 기초하여 그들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든 것으로 성장할 것임을 확신시켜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자녀들을 사랑하시고 아버지의 영광을 위해 사용하실 것임을 그들에게 확신시켜 주십시오. 어떤 학자는 기독교 신앙이 소멸되기까지 한 세대밖에 남지 않았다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제발 여러분의 가족에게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게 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자녀들이 여러분의 올바른 믿음을 본받을 수 있도록 하십시오. 여러분의 신앙의 가족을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하십시오. 그러기 위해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의 자녀들과 후손을 위해 믿음으로 신앙 유산을 남기고 싶다면 자녀를 주님께 온전히 맡기십시오. 미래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으로 자녀들을 축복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것을 신뢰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기독교 신앙의 시대는 절대 있을 수가 없습니다.